굶어가는 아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천 원이면
굶어가는 아이 다섯 명에게 한 끼 식사를 보낼 수 있습니다.
만 원이면
저체중 아이 한 명에게 한 달간 분유를 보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제이티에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
잘 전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 빨리 와요. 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
잘 전달하겠습니다.
예.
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안녕. 어디 봐야 되지? 여기?
감사. 안녕하세요. 제이티에스입니다. 빨리 빨리.
안녕하세요, 제이티에스입니다.
예. 예. Thank you. 안녕하세요. 제이티에스입니다.
제이티에스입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제이티에스입니다. 천 원이면 굶주린 아이 다섯 명에게 한 끼 식사를 보낼 수 있습니다.
만 원이면 저체중 아이 한 명에게 한 달간 분유를 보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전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제이티에스입니다.